대념처경 같이 읽어보고 계십니다. 예, 대점, 대념처경에 보면은 알아차림에 대해서 계속 나오는데, 알아차림을 왜 이렇게 강조하냐? 알아차리면, 예, 사, 없앨 수 있습니다. 예. 그 몸에 생겨난 알아차림, 그리고 느낌에 생겨난 알아차림, 마음에 생겨난 알아차림 등을 알아차리면, 예, 없앨 수 있다. 사라지게 할 수 있다. 근데 못 알아차리기 때문에 중생이고 깨어있지 못한, 예, 범부인 것입니다. 오늘은 느낌에 대한 마음 챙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떻게 비구가 느낌에서 느낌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내는가? 비구들이여, 여기서 어떤 수행자가 즐거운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즐거운 느낌을 느끼고 있다 라고 한다. 또한 괴로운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괴로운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 또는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 또한 육체적인 즐거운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육체적인 즐거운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 또는 정신적인 즐거움을 느-, 현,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정신적인 즐거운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 또는 육체적인 괴로움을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육체적인 괴로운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 또는 정신적 괴로움을 느낌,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정신적 괴로움을, 괴로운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안다. 또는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육체적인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육체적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 또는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정신적 느낌을 현재 느끼고 있으면서 나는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정신적인 느낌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 이와 같이 그는 내적으로 또는 외적으로 또는 내외적으로 느낌에서 느낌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느낌에서 현상이 생겨나는 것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느낌에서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느낌에서 현상들이 살아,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그에게, 그에게 느낌이 있, 느낌이 있다 라고 하는 마음 챙김이 분명하게 확립된다. 바로 이 마음 챙김은 분명한 앎을 얻기 위한 것이며 놓침이 없는 알아차림을 얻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그는 마음이 기울어져 의지하는 것이 없이 지내며 그 어떤 세간적인 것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비구들이여 느낌에서 느낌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마음에 대한 마음 챙김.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떻게 비구가 마음에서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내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수행자가 탐욕이 있는 마음을 탐욕이 있는 마음이라고 알며 또 탐욕이 없는 마음을 탐욕이 없는 마음이라고 한다. 또는 성냄이 있는 마음을 성냄이 있는 마음이라고 알며 성냄이 없는 마음을 성냄이 없는 마음이라고 안다. 또는 어리석음이 있는 마음을 어리석음이 있는 마음이라고 알며 어리석음이 없는 마음을 어리석음이 없는 마음이라고 한다. 또는 침체된 마음을 침체된 마음이라고 알며 산란한 마음을 산란한 마음이라고 한다. 선정수행으로 커진 마음을 커진 마음이라고 알며 선정수행을 닦지 않아 커지지 않은 마음을 커지지 않은 마음이라고 한다. 또는 색계 선정과 무색계 선정의 수행이 향상된 마음을 향상된 마음이라고 알며 향상이 안 된 마음을 향상이 안 된 마음이라고 한다. 선정에 의해 잘 집중, 집중된 마음을 잘 집중된 마음이라고 알며 집중이 안 된 마음을 집중이 안 된 마음이라고 한다. 선정 수행에 의해 일시적으로 번뇌로부터 자유로워진 마음을 자유로워진 마음이라고 알며 자유로워지지 않은 마음을 자유로워지지 않은 마음이라고 한다. 주. 여기에서 사용된 마음이란 마음 또는 의식의 순간들을 통틀어서 일컫는 집합적인 용어이다. 인식작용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마음 또는 의식이라는 용어를 사고라고 번역해서는 안 된다. 사고와 생각함은 마음의 언어적인 작용, 즉 거친 생각과 미세한 생각에 해당하며 형식작용의 무더기인 행운이다. 예, 본문, 경문 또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는 내적으로 또는 외적으로 또는 내적으로 마음에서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마음에서 생, 현상이 생겨나는 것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마음에서 생겨난 현상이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마음에서 현상들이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또는 그에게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마음 챙김이 분명하게 확립된다. 바로 이 마음 챙김은 분명한 앎을 얻기 위한 것이며 현상들에 대해서 놓침이 없는 알아차림을 얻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그는 마음이 기울어져 의지하는 것이 없이 지내며 그 어떤 세간적인 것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비구들이여 마음에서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면서 지낸다. 예, 우리 같은 예, 대부분의 중생들은 우리 마음 상태가 어떤 마음 상태인지 알아차리지 못함으로써 예, 그게 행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행동으로, 말로 나오거나 행동으로 나와서 예, 또 까르마를 짓는 거 아니겠습니까? 업을. 그래서 업을 만들어서 예, 고통을 받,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름, 알아차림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 항상 주시자가 돼서 자기 마음 상태를 예, 어떤 마음 상태인지 알아차려야 합니다. 일단 알아차림에서 예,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참고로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의 열 가지 이익을 알아보겠습니다. 비구들이여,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을 거듭 닦고 향상시키며 개발하고 수레로 쓰며 기반으로 하고 확고하게 하며 강화시켜 잘 수행한다면 다음의 열 가지 이익이 기대될 것이다. 일. 불쾌함과 즐거움을 제어하게 되어 불쾌함이 그를 정복하지 못하게 된다. 불쾌함이 생겨날 때 즉각 알아차림으로써 불쾌함을 극복하며 지낸다. 이. 공포와 두려움을 제어하게 되어 공포와 두려움이 그를 정복하지 못하게 된다. 공포와 두려움이 생겨날 때 즉각 알아차림으로써 공포와 두려움을 극복하며 지낸다. 삼. 추위와 더위, 배고픔과 갈증 등의 모기, 바람, 햇빛, 기어다니는 벌레 등과 접촉할 때 견디어 내게 되며 험담이나 불쾌한 말, 고통스럽고 통증이 심하며 살을 애는 듯한 괴로움이나 뼈를 깎아내는 듯한 괴로움, 의견의 불일치, 고뇌, 그리고 생명의 위협을 견디어 내게 된다. 사. 어려움이나 곤란 없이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네 가지 마음 집중을 얻을 수 있다.
사선은 마음이 정화된 높은 경지이며 사선을 얻으면 바로 여기에서 안락하게 지내게 된다. 오. 여러 가지 신통력을 얻게 된다. 몸이 하나의 상태에서 여럿이 되기도 하며 여럿인 상태에서 하나가 되기도 한다. 눈앞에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도 하며 벽이나 사방에 가로막힌 곳을 가로질러 아무런 장애 없이 통과하기도 하고 마치 빈 공간을 지나듯이 산을 뚫고 지나가며 마치 물속으로 잠수하듯이 땅속으로 들어가며 마치 땅 위를 걷듯이 물 위를 빠지지 않고 걸어간다. 가부좌를 한 채로 새처럼 공중을 날아다, 날아가다 손으로 달과 태양을 만질 정도로 신통력이 생긴다. 범천의 세계와 같이 멀리 떨어진 곳에까지 그의 신통력이 미치게 된다. 육. 인간의 귀를 뛰어넘는 청정한 천상의 귀로 천상과 인간 세계의 소리를 듣, 듣는다. 멀리서 나는 소리나 가까이에서 나는, 나는 소리나 다른 존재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마치 자신의 마음을 아는 것처럼 이해하게 된다. 그는 다른 사람의 탐심에 물든 마음을 탐심에 물들어 있다고 알며 탐심이 없는 마음을 탐심이 없다고 한다. 성내는 마음을 성내는 마음이라고 알며 성냄이 없는 마음을 성냄이 없는 마음이라고 한다. 어리석음에 덮여있는 마음을 어리석음에 덮여있는 마음이라고 알며 어리석음이 없는 마음을 어리석음이 없는 마음이라고 한다. 인색한 마음을 인색한 마음이라고 알며 인색한 마음이 없어지면 인색한 마음이 없어졌다고 한다. 색계와 무색계의 선정에 의해 고양된 마음을 고양된 마음이라고 알며 고양된 마음이 없으면 고양된 마음이 없음을 안다. 보다 뛰어난 마음을 뛰어난 마음이라고 알며 보다 뛰어난 마음이 없으면 보다 뛰어난 마음이 없다고 한다. 집중되어 있는 마음을 집중되어 있는 마음이라고 알며 집중이 안 된 마음을 집중이 안 된 마음이라고 한다. 번뇌에서 벗어나 해탈한 마음을 해탈한 마음이라고 알며 해탈하지 못한 마음을 해탈하지 못한 마음이라고 한다. 팔. 자신의 수많은 과거 전생에 대해서 기억한다. 즉, 한 생이나 두 생 등등의 과거생, 자신의 이름, 태생, 모습, 전생의 경험, 내용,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것 등을 기억하게 된다. 구. 인간의 눈을 뛰어넘는 청정한 천상의 눈으로 뭇 중생들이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본다. 좋은 곳에서 태어나는가, 나쁜 곳에서 태어나는가, 잘생겼는가, 추하게 생겼는가, 행복한가, 불행한가를 보게 된다. 이처럼 그는 중생들이 자신의 행위에 따라서 받게 되는 삶의 양태를 알게 된다.
모든 번뇌를 없애버려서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지혜의 해탈을 바로 이 생에서 스스로 힘으로 증득해서 깨달아 완성을 이루어 지낸다. 비구들이여, 몸에 대한 마음 챙기를, 챙김을 거듭 닦고 향상시키며 개발하고 수행법으로 쓰며 기반으로 하고 확고하게 하며 강화시켜 잘 수행한다면 위와 같은 열 가지 이익을 얻게 될 것이다.